토끼 네 가족.
우리 집 첫째는 장애인이다. 어, 우리 아가 잘 노네. 아가 엄마 안아줘. 토끼야, 엄마 안아달라니까. 날 닮아서 집중력이 좋네. 아싸, 드디어 어린이집 간다. 잘 갔다 와. Oh yeah. 어머님, 아무래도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냉, 전화해야지. 토끼대 병원이죠? 예약 좀 하려고 하는데요. 초진이요. 네? 1년? 네? 2년?
아이고, 내가 할머니가 돼서 드디어 진료를 받게 됐구나. 고맙습니다.
우리 토끼는 검사 결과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휴, 귀엽게 나왔네. 뭐, 잘 살아봐야지 어쩌겠어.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